그래서 기도하는 사람들은 두 가지를 잘 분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기도하며 분별하고 또 뭘 분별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때, 이것이 언제 이루어질 것인가. 두 가지가 잘 조화를 이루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의 개인의 삶도 때를 기다리고 있는지 확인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만일 때를 기다리는 시간이라면 그 시간을 무료하게 그저 아무 가치 없는 것으로 만들어버리면 안 돼요. 그 시간을 방탕하게 쓰거나 그 시간을 그냥 잠을 자면서 그냥 기다리는 시간으로 쓰거나 그 시간을 충실하게 보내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더 밀어놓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코로나십구라는 특별한 상황을 만나면서 낙심할 필요 없어요. 아, 하나님께서 지금 하시는 일이 무엇인가? 때를 바라보시며 충실히 우리의 일들을 지금 하루하루 이뤄나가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뜻과 뭐가 만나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때가 만나야 돼요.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져야 돼요. 우리가 이러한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안에 지금 내가 어떤 처지에 있든지 내가 준비할 것들을 준비하고 계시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 오늘도 주 안에 승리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